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희 집 강아지 레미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어, 왜 여기를 촬영하고 있냐, 바로 이 밑에 레미가 있거든요. 어, 레미는 스킨십을 안 좋아해서 자기만의 공간을 갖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소파 밑입니다. 제가 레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죠? 여기 발과 코가 보입니다. 가까이 가볼게요. 조심스럽게. <laughs> 귀여워. 레미를 만지려고 하면 자기 몸을 못 만지게 합니다. 자, 발을 보세요. 음? 발을 빼죠. 저기 구석이 제가 팔이 안 닿거든요. <laughs> 제 팔이 안 닿아서 항상 저기 들어가 있어요. 치사한 녀석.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죠. 제 팔이 안 닿아요. <laughs> 제 팔이 안 닿거든요. 진짜 싫어하는 표정 보이죠? 그래서 만지고 싶은데 애가 스킨십을 진짜 안 좋아해요. 몰라. 자, 이렇게 레미가 나오고 싶지 않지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레미? 레미? 자, 레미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레미가 지금 저를 또 유혹하고 있네요. 다시 한번 재도전해 보겠습니다. 벌써부터 지금 저랑 기싸움 하고 있어요. 바로, 또 바로 들어갔죠? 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? 팔이 안, 어, 쟤 진짜 똑똑해. 팔이 안 닿는 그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어. <laughs> 발 좀 만져보자. <laughs> 뒷걸음질 치는, 뒷걸음질 치는 거 보셨죠? 뒷걸음질 치지 마. <laughs> 그런다 이거지. 장난감으로 한번 꼬셔볼게요. 짠. 추추. 장난감 여기 있지. 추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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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장난감이 닿는 건 가만히 있어. 이렇게 팔에 닿아도 가만히 있거든요. 근데 이상해 얘가. 자, 물어. 자, 이거 물자. 갖고 놀자. 착착 착착. 자, 자, 싫어? 하지만 또 레미를 나오게 하는 필살기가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기다려라. 레미가 좋아하는 닭고기입니다. 닭고기. <laughs> 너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왜 나왔어? 바로 나왔죠? 얼굴 좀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집 강아지 레미예요. 레미? 여기 봐봐. 이 손인데 그렇게 잡기 힘들었던 손. 레미 앉았어? 지금 제 손만 보고 있어요. 이거 줄 거야. 앉아. 말 되게 잘 들어요. 또. 자, 보여드릴게요. 레미 손? <laughs> 손? <laughs> 손 막 주지 말고. 아, 하나만 줘야지 너. 아까 그 자존심 어디 갔어? 손? 손 줄 거야. 이쪽 손 주세요. 이쪽 손. 이쪽 손. <laughs> 앉아. 레미 앉으세요. 아이고, 말 잘 듣지. 레미 하이파이브 하자. 하이파이브. 자, 여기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 하세요. 하이파이브. <laughs> 자, 레미 그거 할 줄 알지? 보여줄까? 레미 빵! <laughs> 빵! <laughs> 잘했어요. 우리 간식 먹을까? 간식 먹자. 다 먹었네. 어이구 이뻐. 레미는 스킨십을 좋아하지 않지만 간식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으, 귀여워. 레미의 매력 포인트를 보여줄게요. 레미는, 레미 잠깐만 나와봐. 나와봐. 엉덩이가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. 엉덩이가 털이 아주 풍성해가지고 매력있죠. 으이구, 물개 같아, 물개. 그치? 어, 또 레미의 매력은 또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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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개 할 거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레미의 매력은 <laughs> 발바닥이 분홍색입니다. 아직. 레미 안녕. 안녕.